어? 나이키 좋아요? 고프코어 좋아해요? 버뮤다 팬츠 좋아해요? 일로와. 아니, 말도 안 되게 예쁜 나이키 바지가 있는데 이걸 또 어떻게 소개를 안 해드릴 수가 있겠어요. 어, 에이씨지 라인에 버뮤다 팬츠라 그런 바지인데 정말 핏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길이감도 딱 좋고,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벨트가 있어서 허리 사이즈에 맞게 조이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멋스럽게 또 이렇게 러프하게 흘러내리게 할 수도 있고요. 여기 또 키링 같은 걸 장착할 수 있는 고리가 달려있거든요. 굉장히 유용합니다. 키링을 달지 않으셔도 이거 하나 때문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. 그리고 앞에는 에이씨지, 뒷 나이키 개꿀. 소재도 나풀나풀한 나일론 재질이라서 나일론 재질만의 고프코어한 느낌을 상당히 느끼실 수 있고, 통이 넓다 보니까 너무 편해요. 바람이 숭숭 들어요 진짜. 꼭 지금 사시길 전 추천드릴게요.